안녕하세요. Kingdom Come Insights입니다. 오늘 내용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구조로 이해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계시의존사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계시의존사색은 한국의 대표적인 개혁주의 신학자 정암 박윤선 박사의 신학세계를 관통하는 핵심 원리이자 방법론입니다. 이 개념은 인간의 이성이나 철학적 사유가 독립적으로 진리를 탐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주신 계시에 사고의 기초를 두고 그 범위 안에서만 사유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성경 중심주의입니다. 인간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절대적 권위로 받아들이며 성경이 가는 곳까지만 가고 성경이 멈추는 곳에서 멈추는 사고 방식입니다. 이것은 동시에 이성의 한계를 인정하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타락한 인간의 이성은 스스로 신령한 진리에 도달할 수 없으며 반드시 성령의 조명과 하나님의 계시에 의존해야만 참된 인식에 이를 수 있다는 전제를 포함합니다. 계시의존사색은 모든 학문과 삶의 영역에서 인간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우선시하는 개혁주의 신학의 실천적 표현입니다. 사고하고 해석하고 적용하지만 그 주도권은 언제나 내 생각이 아니라 계시에 있습니다. 왜 하나님 나라는 계시의존사색으로만 이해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관찰이나 합의로 발견할 수 있는 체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초월적 통치이며 보이는 나라가 아니고 윤리적 이상이나 인간이 설계한 정치 질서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 즉, 계시 없이는 하나님 나라 자체를 정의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계시 없이 사색하면 사고는 반드시 세 갈래 중 하나로 떨어집니다. 이성 중심은 자유주의 신학으로, 윤리 중심은 도덕주의로, 구조 중심은 정치신학으로 흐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하나님 나라를 인간이 설계 가능한 체계로 바꿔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계시의존사색의 핵심은 순서와 구조에 있습니다. 계시, 존재의 변화, 사색, 적용. 하나님의 나라는 성부의 계획, 성자의 성취, 성령의 적용으로 역사 속에 실제화됩니다. 이 순서가 바뀌는 순간 신학은 즉시 오류에 빠집니다.
이 구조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이십사 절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림, 영의 새롭게 됨이라는 전이 구간, 새 사람을 입음. 바울이 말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영이 새롭게 되는 전이를 거쳐 새 사람을 입는 구조는 개인 윤리 개선의 과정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속했던 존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전환되는 시민권 이동의 구조입니다. 사색은 영의 새롭게 됨 이후에만 정상 작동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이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정보나 윤리교과서, 정치 매뉴얼처럼 읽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통치의 계시로 읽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 통치가 이미 어떻게 임했고 지금 우리에게 어떻게 살 것을 요구하는지를 드러내는 계시적이며 실제적인 개념입니다. 계시의 존사색은 따로 떼어놓고 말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닙니다. 계시만 강조하면 신비주의로 흐르고 사색만 강조하면 자유주의로 흐르며 구조만 강조하면 정치신학으로 왜곡됩니다. 계시의 존사색은 이 모든 균형 위에 서 있으며 칼빈의 sensus divinitatis 전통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사색으로 구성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에 의존하여 이해되고 살아내야 할 통치입니다. 이제 우리는 성경 전체를 하나님의 나라라는 관점으로 읽어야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죄사함과 천국에 대한 이야기로만 이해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가장 상위 개념은 구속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란 단순히 죄의 사함을 받아 천국에 가는 사건이 아니라 타락으로 하나님의 통치에서 이탈한 존재가 다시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존재론적으로 편입되는 사건입니다. 구속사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과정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대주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창세기 일 장 이전에도 존재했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알파는 창조의 시작을, 오메가는 역사적 종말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의 나라는 시간 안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존재하는 시작도 끝도 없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창조 이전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은 직접적으로 묘사하지 않지만 조직 신학의 신론, 곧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 그 나라의 성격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며 무한하시고 영원하시며 불변하시고 거룩하시며 의로우시고 진실하시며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곧 하나님의 나라의 성격을 드러냅니다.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그 안에는 분열이 없고 상호 존중과 상호 내주가 있으며 참된 교제인 코이노니아와 서로 섬기는 디아코니아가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경쟁과 지배, 착취의 나라가 아니라 연합과 섬김, 교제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나라를 피조 세계에 나타내기 위해 창조하셨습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며 우주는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무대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임받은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만물 통치권을 위임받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입니다. 인간 창조는 하나님의 나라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범죄 이전 하나님이 거하시고 인간과 교제하셨으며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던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선악과 사건은 단순한 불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에덴에서 쫓겨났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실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즉시 약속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것이 원시복음이며 최초의 구속 약속입니다. 구속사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역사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있다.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 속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구속사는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목적입니다. 구속사는 그 나라를 회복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계승 역사인 족보는 아담, 셋, 노아 순으로 흐릅니다. 그리고 그 족보는 두 가지의 계보로 흐릅니다. 가인의 계보, 셋의 계보. 나라의 두 흐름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입니다. 왜 이 관점이 중요할까요? 하나님의 나라 없이 성경을 읽으면 부분만 보고 전체를 놓치기 때문입니다. 구원만 강조하면 하나님 나라의 깊이를 잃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로 충만한 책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앞에서 개괄적으로 말씀드린 내용을 이제부터는 각 시대별로 더 깊이, 더 구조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노아 시대에 계시된 하나님의 나라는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모든 시대가 중요하지만 노아 시대는 하나님의 나라가 심판이라는 형태로 드러난 최초의 전 지구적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 여덟 명을 제외한 모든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단순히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셔서 심판하셨다라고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이루어진 통치 행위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질서를 제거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라는 주제로 창세기부터 끝까지 관통하여 읽어야 합니다. 이 작업은 기본적인 성경 신학과 언약 신학의 토대가 없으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언약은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입니다. 노아 시대에는 노아 언약이 등장합니다. 그 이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는 아담과 맺어진 언약, 곧 원시복음이 주어졌습니다. 구약 성경은 언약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언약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언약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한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 중심으로만 성경을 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사상 안에서 언약을 해석해야 합니다. 구속사를 단순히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라는 틀로만 이해하면 성경의 전체 구조를 놓치게 됩니다. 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들은 번성합니다. 창세기 십 장과 십일 장은 단순한 족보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인류 역사 속에서 어떻게 확장되고 동시에 왜곡되는지를 보여주는 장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나라 사상으로 읽어야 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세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여인의 후손과 뱀의 후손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전까지 그 여인의 후손이 누구인지 성경은 침묵합니다. 이 침묵 속에서 가장 초조했던 존재는 누구였을까요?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자신의 머리를 상하게 할 존재가 어디서 누구를 통해 나타날지 끊임없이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인과 아벨 사건은 단순한 살인이 아닙니다. 사탄은 아벨을 보며 이 자가 여인의 후손일 수 있다고 판단했고 가인을 통해 아벨을 제거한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이는 단순한 자녀 출산의 의미가 아니라 언약의 계보, 하나님의 나라 계보가 다시 이어졌다는 선언입니다. 그 후 가인의 계보와 셋의 계보는 명확히 분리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과 세상 백성의 분기점입니다.
창세기 열두 장에서 하나님은 만천하에 선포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때부터 사탄은 분명히 인식합니다. 여인의 후손의 혈통이 아브라함으로 특정되었음을. 창세기 십오 장의 횃불 언약 역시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반드시 해석해야 할 핵심 본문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한 민족으로 형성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야곱의 가족 일흔 명이 애굽으로 내려가 약 사백삼십 년 동안 거주합니다. 이 기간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준비 기간입니다. 이들은 약 이백만 명이 넘는 민족으로 성장합니다. 출애굽은 단순한 해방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한 민족을 데리고 세상 제국으로부터 탈출하는 사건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고 성막을 주시며 시내산 언약을 맺으십니다. 율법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삶의 질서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나라, 헌법과 예배 질서의 계시입니다. 가나안 정복은 하나님의 나라가 공간적으로 확장되는 사건입니다. 사사시대는 하나님의 나라가 인간 왕 없이도 유지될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약속을 받은 시점부터 그의 후손들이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복하기까지 시기적으로 따져보면 약 칠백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긴 시간의 흐름 역시 단순한 역사 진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사상의 관점에서 해석되고 이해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사건은 단순히 땅을 빼앗은 침략 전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관영했을 때 이스라엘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을 심판하셨고 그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을 사용하셨으며 그 땅을 자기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나라가 도덕적, 언약적 통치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가나안 정복 이후 이스라엘은 사사시대로 들어갑니다. 가나안 전쟁은 중부, 남부, 북부로 나뉘어 약 칠 년 육 개월에 걸쳐 진행되었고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점령이 완료되었습니다. 그 이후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입니다.
성경 범위로는 사사기 일 장 일 절부터 사무엘상 칠 장입니다. 마지막 사사는 사무엘입니다. 사사시대는 약 삼백오십 년에 걸칩니다. 이 사사시대 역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움직이고 유지되었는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대의 특징은 분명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부재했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상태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사사 시대가 끝난 후 이스라엘 백성은 주변 이방 민족들을 보며 이렇게 요구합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 이 요구는 단순한 정치체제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방식에 대한 불신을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를 허락하시고 초대 왕 사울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며 솔로몬을 통해 통일왕국 시대를 여십니다. 성경 범위로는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부터 열왕기상 십일 장 사십삼 절입니다. 이 짧은 통일왕국 시대 역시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조명되어야 합니다. 이 통일왕국 시대에서 특별히 기억해야 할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단순한 위대한 왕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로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그래서 다윗에 대한 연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는 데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성경은 메시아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분명히 연결합니다. 이 연결은 하나님의 나라가 언약 왕권 메시아로 이어지는 구조임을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을 보면 스물네 장로 가운데 한 사람이 울고 있는 요한에게 말합니다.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여기서 메시아, 곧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 언약의 성취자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최종적으로 회복하시는 왕이심을 선포하는 표현입니다. 통일왕국 시대가 솔로몬에서 끝난 후 이스라엘은 분열왕국 시대로 들어갑니다. 열왕기상 열두 장 일 절부터 열왕기하 마지막까지의 기록에 따르면 솔로몬의 범죄로 인해 이스라엘은 주전 구백삼십 년 남북으로 분열됩니다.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모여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형성. 남유다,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베냐민 지파가 연합. 분열왕국 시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선지자들의 활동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왜 이 시기에 선지자들이 그렇게 많이 등장했을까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할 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자신의 입이 되게 하십니다. 이 시기에 활동한 선지자들로는 북이스라엘은 엘리야, 엘리사 등, 남유다, 스마야, 아사랴, 야아시엘, 오바댜, 요엘, 미가, 이사야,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하박국, 다니엘, 에스겔 등. 구약의 대선지서 다섯 권과 소선지서 열두 권, 즉 선지서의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분열왕국 시기에 기록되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선지자는 백성들의 죄를 책망하는 사람이라고만 생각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목적은 아닙니다. 선지자들의 궁극적 사명은 타락한 백성들에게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회복하도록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선지자 사역은 항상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분열된 이스라엘은 결국 멸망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고 남유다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에 의해 세 차례에 걸쳐 멸망합니다. 이 멸망 역시 단순한 정치적 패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보면 이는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결과이며 언약 백성에 대한 언약적 심판입니다. 왕국이 멸망한 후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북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 이후 포로 생활을 하며 남유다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 이후 포로 생활을 합니다. 이 포로 시대는 하나님의 나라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겉으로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정화와 준비의 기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언하신 대로 칠십 년의 포로 기간이 끝난 후 자기 백성을 고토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총 세 차례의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일 차 귀환은 주전 오백삼십칠 년에 이루어지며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인도하에 이루어집니다. 주전 오백십육 년 스룹바벨 하에 성전을 재건합니다. 이 차 귀환은 주전 사백오십팔 년에 이루어지며 에스라 인도하에 종교개혁 단행합니다. 삼 차 귀환은 주전 사백사십사 년에 이루어지며 느헤미야 인도로 성벽 재건 및 사회개혁을 합니다. 이 모든 사건 역시 하나님의 나라 회복 과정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회복 이후에도 이스라엘은 다시 형식주의와 타락에 빠집니다.
말라기 시대에 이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말라기 한 장 십 절. 이 말씀 이후 하나님의 특별 계시는 중단됩니다. 그리고 성경은 중간기 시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중간기 시대는 약 사백 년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펼치면 구약과 신약 사이에 종이 한 장이 끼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장이 사백 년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특별 계시는 중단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멈추신 것은 결코 아닙니다. 중단된 것은 특별 계시이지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는 계속 진행되었습니다. 중간기 시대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이것입니다. 말씀은 침묵하지만 역사는 움직인다. 특별 계시는 없지만 하나님은 여인의 후손의 계보를 정확히 이어가십니다. 마태복음의 족보를 보십시오. 역대상 삼 장을 보십시오. 중간기 시대의 인물들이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계시가 없어도 중단되지 않는 통치임을 보여줍니다. 중간기 시대에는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세 개의 제국이 등장합니다. 바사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 등 이 제국들은 단순한 정치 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는 짐승 제국에 해당합니다. 종말론적 차원에서 보면 이들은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제국 계보 안에 포함됩니다. 바사 제국은 주전 오백삼십구 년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하면서 시작됩니다. 중간기 시대로 넘어가는 시점은 바사 제국 말기, 다리우스 이 세, 노토스, 통치기, 주전 사백이십사, 사백오 년경로 봅니다. 바사 제국은 하나님의 나라 역사에서 회복의 도구로 사용된 제국입니다. 헬라 제국은 주전 삼백삼십일 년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으로 시작됩니다. 알렉산더는 주전 삼백이십삼 년 삼십이 세의 나이에 급사합니다. 이후 제국은 네 장군에게 분할됩니다. 에고, 프톨레미 일 세, 마케도니아, 카산더, 트라키아, 비두니아, 리시마코스, 시리아, 메소포타미아, 셀류쿠스 일 세. 이 분열은 단순한 정치사가 아니라 신약시대 언어, 사상, 문화의 토대를 형성한 과정입니다. 헬라 제국은 주전 육십삼 년 로마의 폼페이우스에 의해 사실상 무너집니다. 주전 삼십 년 악티움 해전에서 옥타비아누스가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를 격파하면서 헬라 세계는 완전히 종말을 맞습니다. 주전 이십칠 년 옥타비아누스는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받고 로마 초대 황제가 됩니다. 이것이 로마 제국의 시작입니다.
로마 제국 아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신약시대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하나님의 나라의 두 국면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미 임한 나라, 아직 완성되지 않은 나라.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구원은 항상 긴장 속에 있습니다. 이미 의롭다 함을 받았으나 아직 완전히 영화되지 않았고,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속했으나 여전히 옛 나라의 잔재와 싸웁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실제적으로 이 땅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사복음서, 사도행전, 서신서, 요한계시록 모두 하나님의 나라 관점으로 읽어야 합니다. 신약 이후에는 교회사 시대가 시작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표지, 사인, 도구, instrument 입니다. 따라서 교회에 속했다는 사실이 자동으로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조직이 아니라 통치에 대한 실제적 복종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중세교회, 르네상스, 종교개혁, 근현대교회, 이 모든 역사 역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왜곡, 회복의 역사입니다. 역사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마무리됩니다. 최후 심판, 죽은 자의 부활, 새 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후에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집니다. 알파는 창조이고 오메가는 완성입니다. 성경은 부자가 되는 방법을 가르치는 책이 아닙니다. 성공 기술서가 아닙니다. 세상 출세 매뉴얼이 아닙니다. 성경은 영생을 주는 하나님의 나라를 계시한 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의 나라 관점 없이 읽는 것은 성경을 읽지 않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알파 이전, 곧 창조 이전부터 존재하던 하나님의 나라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어떻게 계시되고 완성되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의 위기는 신앙의 열심 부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상실입니다. 우리는 구원은 말하지만 통치는 말하지 않고, 은혜는 말하지만 순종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연구하고 설교하는 일은 결코 중립적인 작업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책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선생된 자에게는 더 큰 심판이 있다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경 앞에서 심판을 먼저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가볍게 다루는 것은 학문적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가볍게 여기는 신앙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설명하는 사람이기 이전에 먼저 그 구원의 구조 안에 실제로 들어가 있는 존재인지 점검받는 사람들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ingdom Come Insights였습니다.